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이야! <laughs> 완전 무겁겠죠? 레드핑클이에요. 어, 예쁜가요? 너무 좋습니다. 이것 좀 자랑해야지. 아우, 이게 구멍이 나가지고. 상품 탔어요. <laughs> 밴드에서, 다육집사들의 쇼핑몰 밴드에서 달리기라는 걸 하거든요. 그래서 김코스모스님이 달리기 하는 걸 제가 마구 달려서 최고의 개수에 해당이 됐어요. 그래서 김코스모스님의 배합토 받았어요. 여기 있는 애들은 발레리나라는 아가들이에요. 스물세 개. 스무 개 정도가 필요한데 나머지는 보험용. <laughs> 합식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맛이 가는 애들이 있더라고요. 그럼 리터치가 필요하니까. 그래서 세 개는 추가로 구매했습니다. 예쁘죠? 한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오, 일곱 개. <laughs> 일곱 개 두도 있네요. 칠 두짜리. 아우, 요런 게 천 원 한다니 진짜 너무너무 좋지 않나요? 이쁜 것 같습니다. 뭐 똑같은 애들이니까 다 안 꺼낼게요. 좀 이따 분갈이로 만나요. <laughs> 분갈이로 만났죠? <laughs> 스물세 개의 발레리나를 손질하고 있어요. 하엽이 어찌나 많은지 제가 아주 빠름빠름으로 스물세 개니까. 근데 왜 더 빠름으로 돌릴까 하다가 요 정도 속도로 했냐면요, 여러분하고 수다 좀 떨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너무 빨리 돌리니까 예전에 어지럽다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애들이 애기여도 목대가, 그리고 하엽이 저 정도 진 거 보니까 아우, 오래됐어요, 오래. 벌써 줄기가 목질화도 많이 됐고, 발레리나라는 아이는 처음 키워보거든요. 아, 근데 제가 실수를 했어요. 이거 손질하다 보니까 유적곡이나 소인재처럼 왜 끈적끈적한 거 있죠? 잎장이 얇으면서도 엄청 끈적끈적한데, 아, 막 뿌리에 막 닿게 냅두고 막 이래서 조금 후회돼요. 그거 띄느라고 아직 다 못 띄었어요. <laughs> 그랬죠. 뒷줄에 어우, 몇 개 안 남았죠? 어우, 저 흙하고 하엽 쌓인 거 보세요. <laughs> 어우, 다리 아파서 혼났네. <laughs> 한참 했어요, 진짜. 얘들을 다 손으로 다 일일이 그냥 하나마다 시간이 걸려서 이제 다 했다. 저 화분은 저희 아시는 분이 자기를 뭘 심어달라고 갖다 줬는데 내가 가질 거야 이렇게 해서 그냥 갖고 왔어요. <laughs> 딱 얘를 심어주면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. 몇 개 심었는지 모르겠네. 여러분이 한번 쉬어보셔요. 원래 이게 주축이고 딴 애가 보험용이었는데 여기에 그렇게 워낙 이렇게 배 모양으로 이렇게 보트형으로 된 것들은 가장자리에 많이 못 심어요. 그래서 끝에는 하나씩 심고 두 개, 세 개, 세 개 뭐 이렇게 심었던 것 같아요. 어, 저럴 때도 조심했어야 되는데 끈적거리고 지금 이렇게 잡아올 때도 조심해서 와야 되는데 흙이 떨어져 가지고 입장에 <laughs> 웃는 게 흑흑흑 이렇게 웃는 것 같네요. <laughs> 참 저렇게 완성돼 가면 참 뿌듯하지 않아요? 나름 성취감이 있어요. 아, 벌써 핀셋 들고 마지막을 하는 거 보니 저게 맨 끝에 아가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요 화분에다가 나머지 애들을 보험용, <laughs> 보험용으로 다 해줄 거예요. 근데 아까 레드핑클 가져와 놓고 손질 안 했잖아요. 제가 그걸 좀 미뤄둘까 하고서 안 하다가 손 댄 김에 다 해버리자! 좀 이따 나와요. <laughs> 저렇게 하나하나 심기 어려운 거는 이렇게 부케 만들 때처럼 모양을 잡아서 손에 딱 한 주먹 딱 되게 해가지고 화분에 심어주면 되게 편해요. 지금 한 아이가 손에서 놓쳐서 좀 이렇게 됐잖아요. 그 돌베개에 베어줬습니다. 그리고 바닥에다가 이제 콩콩콩 하고 왔습니다. 레드핑클 손질하는데 어 얘도 하엽이고 그 사이사이에 너무 많아서 손질하는데 꽤 오랜 시간을 투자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빨리 돌린 거예요. 여러분 보시기 편하시라고. <laughs> 벌써 다 손질했죠? 뿌리도 남김없이. 그리고 제가 예전에 시멘트 화분에다 이렇게 그림, 나무 그림 그려놨던 그 화분이 그때 뭐 딴 거 뽑아서 하느라고 이 화분이 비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는 레드핑클 심어줬어요. 저렇게 뭐 한 몸 심는 거야. 뚝딱이죠? 마사만 복토해주면 끝! 아가들 나왔다. 조명빨 한껏 받으니까 더 예쁘죠?